남녀노소 누구나 그거를 바라고 있는 거지. 만나기만 해달라는 거지. 만나기만. 어. 왜 어려운 것만 질문을 해? 내가 무슨.
헤어진 사람이랑 다시 만나고 싶어요.
응, 응.
어떻게 해야 돼요?
만나면 되지. <laughs> 만나면 되지. 뭐 그렇게 어려워. 전부 자존심 싸움이잖아. 응?
그렇긴 하죠.
응.
근데 왜 한편으로는 자존심 싸움이다 보니까 아, 저쪽에서 먼저 연락했으면 좋겠다.
응. 그치, 그치, 그치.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그거를 바라고 있는 거지. 그럴 때 이제 부적은 조금 필요할 때도 있지.
음.
어. 그런데 그 부적도 이미 마음이 떠난 사람이 있고 아직까지 떠나지 않는 그 단계가 있으니까 부적도 거기에 또 맞게끔 또 써야 되는 음, 그런 것도 좀 있지. <laughs> 비행기가 날아가가지고. 음.
그러면은 만약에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. 이러면 효과가 더 좋은 건가요?
음. 음. 그치.
어, 짧으면 짧을수록.
그치.
그럼 몇 년 된 사람은 희박하겠네.
아니, 삼 일 지났어도 안 될 건 안 돼.
음.
근데 가능성이라는 걸 열어놓고 부적이던 굿이던 치성이든 하는 거잖아, 솔직히. 근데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거를 한다라는 거는 하는 사람 입장에도 그렇고, 응, 그거는 조금 왔다 한들 왔다 한들 또 금방 헤어지기 마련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그거는 봐서, 상황에 봐서 우리가 점을 보잖아. 그러니까 뭐든지 점을 먼저 봐야 돼. 이거가 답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점을 봐서 아, 될 것 같다 하면 뭐 방법을 취해보고, 될 것 같지도 않다 하면 잊어. 잊어야지. 그리고 여러 가지로 보잖아. 그 남자나 그 여자분들이 그 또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서로가 또 안 좋은 경향, 영향도 끼칠 그런 배우자들도 있고, 그럴 때는 굳이 꼭 만나야 되는지 안 만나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, 나는.
그러면 그 비방이나 뭐 부적을 했을 때 보통 어느 정도 만에 연락이 온다든지 이렇게 돼요?
응. 응, 응, 응. 길게 간다 그러면은, 응, 원하지 않고 일단 나는 짧고 빨리 하는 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일주일 열흘 요때.
짧고 굵게.
어.
그렇게.
그럼 그렇게 해서 다시 만나가지고 잘 된 케이스도 있어.
응. 결혼도 하고 또 어떤 분, 어떤 사람들은 만나기만 해달라는 거지. 만나기만. 어. 근데 만나가지고 조금 사귀다가 또 헤어지더라고. 그거는 그 사람들도 어, 또 잘했어야지. 응.
그러면 솔로가 연인이 생기게 할 수 있는 것도 있나?
응. 솔로가 연인이 된다? 왜 어려운 것만 질문을 해? 내가 무슨 <laughs> 금 나와라 뚝딱, 은 나와라 뚝딱.
그렇지.
어, 근데 어, 그것도 도술이니까. 어쨌든 신령님의 도술이니까 될 수도 있어요.
음, 음, 확률적으로 될 수도 있다.
어, 확률적으로 그럼 응. 결혼도 할 수도 있고. 어, 내 배필이 없어. 그런데 잘해서 신령님 말만 잘 믿어주고 끌어온다면 또 그 의뢰하시는 그 분들을 잘 믿고 하면 결혼까지도 간다니까. 가능하다니까.
어차피 기본 베이스는 그거네요. 믿음,
믿음이지. 서로 간의 믿음.
간절함.
응, 응. 잘만 따라오면 인생 바뀌어요. 그렇잖아.
그렇죠.
바뀌어. 진짜로.